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 일삼 지방선거로 부산에서도 화제와 이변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시장과 구청장 등이 여당 출신 인사들로 대거 교체되면서 변화와 개혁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부산시의회도 예외가 아닙니다. 초선 의원들이 대거 등장한 것은 물론 여성 의원들 또 젊은 의원들이 등장해서 새로운 활력에 대한 기대감을 불어넣고 있는데요. 또한 의장단 선거를 통해 시의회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은 부산시의회 최초의 민주당 출신 후보이자 여성 그리고 최연소 의장 후보이신 박인영 시의원 모시고 그녀의 정치 인생과 앞으로 펼쳐질 부산시의회의 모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먼저 축하한다는 말씀을 두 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시의원에 선출이 되셨고 또 시의회 의장 최종 후보에 오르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민분들께 하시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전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금정구에서 시의원으로 당선된 박인영입니다. 제팔 대 부산광역시의회 의장 후보에 입후보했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부산시의회를 상징하는 얼굴이 될 수 있어서 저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더욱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초선 의원이시잖아요.
네.
기존의 시의회 의장 후보나 뭐 이제 시의회 의장이 되신 분들을 보면은 뭐 재선, 삼선, 사선, 그러니까 다선 의원들이 의장을 하셨는데 어떻게 시의회에 입성하자마자 의장에 도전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나요?
부산 시민들께서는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사실은 정치를 하는 저희들조차 상상하지 못했던 큰 폭의 변화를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 변화에 부응하는 부산시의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일하는 시의회, 그리고 젊고 에너지가 넘치는 시의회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비록 초선이긴 하지만 젊음과 에너지, 그리고 가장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후보가 저라고 생각을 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네, 시민분들이 시의회 의장이란 자리가 있다는 건 알지만 이 의장이 어떻게 선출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꽤 많이 계시거든요.
네.
기존에는 어떻게 선출이 됐었나요?
부산시의회에는 이제 한 명의 의장과 그리고 두 명의 부의장, 일곱 명의 상임위원장으로 의장단을 구성하게 됩니다. 지금 부산시의회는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먼저 저희는 이제 이번 선거 결과가 시의회 의장단 선거에 이제 바르게 반영될 수 있도록 어떻게 구성하는 게 좋을까 양당 간의 합의를 좀 진행을 했고요. 그 합의 결과에 따라서 이제 그 부의장 한석을 제외한 나머지 의장단에 대해서 저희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마흔한 분의 의원총회를 개최했고, 의원총회에서 이제 정견 발표, 그 서-, 치열한 선거운동을 통해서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후보를 선출하여 한 상태고요.
네. 네.
칠월 십일 부산시의회 본회의에서 정식 선출 절차를 결-, 거치면 이제 최종 확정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최종적으로 이제 확정이 되시는 거군요.
네, 내일입니다. 결전의 날이네요.
아, 그러면 지금까지는 이런 방식으로 선출이 되지 않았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 사실은 기존 시의회에서는 이제 그 선수가 높은 그리고 연세가 많은 의원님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합의 형식의 추대 형식의 시의회 의장단을 구성을 했었는데요.
아,
뭐 그 나름의 또 이유가 있었겠지만 민주적 방식으로 하면 뭐 친소관계나 선수가 아니라 시의회가 어떻게 변화하면 좋을지 비전, 방향에 대해서 토론을 거치고 그거에 따라서 그 의장단이 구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 이 방식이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그 시의회 안에 분위기라는 게 또 있잖아요.
네.
그런데 초선 의원이시고 또 아주 젊은 의원이시고 여성 의원이세요.
네.
어떤 점이 그 시의회 구성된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생각하세요?
그 사실은 부산시가 삼십 년 동안 이제 한, 하나의 정치 권력이 독점하면서 굉장히 정체되고 혁신해야 될 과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의원 모두가 그 많은 과제들을 해내야겠다는 책임감을 무겁게 느끼고 있고요. 그러려면 일을 정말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일 잘할 후보로 뽑아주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부산 시민들이 만들어주신 이런 새로운 부산시의회를 가장 잘 대변할 수 있는 가장 젊고 또 최초의 여성인 저를 좀 얼굴마담 역할도 좀 해라 라고 하는 의미로 뽑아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렇게 해서 이제 단독 후보가 되셨는데 그 후보님 외에도 또 시의회 구성에 있어서 달라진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점이 달라졌나요?
어, 우선은 뭐 초선 의원님들이 가장 많이 뭐 당선됐다라는 게 가장 눈에 띄는 변화일 텐데요. 초선 의원님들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부분이 많은 걸 저희도 잘 알고 있는데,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있는 것을 새롭게 볼 줄 알아야 혁신이 시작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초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존에 있는 것을 이제 좀 낯설게 볼 수 있는 시각이 있는 겁니다. 사실은 시민에서 바로 의원이 된 직후기 때문에 가장 시민의 시각에 가까운 상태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부산 혁신을 위해서는 오히려 초선 의원님들의 이런 에너지와 신선한 시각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이제 초선 의원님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서 시청자분들께서는 정치 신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그동안 이제 기반을 굉장히 탄탄히 다져 오셨잖아요.
네. 네.
구의원을 세 번이나 하셨고 나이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아주 어린 나이에 정치를 시작하셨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어린 나이에 사실 정치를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기에는 쉽지 않거든요. 어떤 계기로 정치에 입문하게 되셨나요?
제가 이제 가장 했던 가장 강력한 경험은 우리가 이천이 년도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될 당시에 국민경선 과정이었습니다.
네.
그때 보통의 시민들이 정치를 바꾸기 위해서 자기의 돈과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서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그리고 그런 시민들의 참여가 보장되는 제도, 그리고 그런 절차를 통해서 결과까지 아주 다이나믹하게 바꿔내는 그런 과정을 보고 정치가 가지는 매력을 굉장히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참여하고 국민들이 참여하는 정치를 만들 수 있다면 굉장히 보람 있는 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돼서 그 과정을 거치면서 좀 많이 정치에 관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네. 시작부터 그 당색을 계속 지금 유지해 오고 계세요. 노사모 활동도 굉장히 열심히 한 걸로 알고 계신데 지금도 활동 중이시죠?
아, 노사모는 지금 현재는 많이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의 이제 추구했던 정치 철학이나 꿈꾸셨던 세상을 여전히 저도 가슴속에 담고 있고요.
네.
지금 이제 노무현 재단 활동을 통해서 이제 그 가치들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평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가장 민주당다운 의원이다. 민주당의 딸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런 평가에 대해서는 본인 스스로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사실 저희 민주당이 이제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을 때도 있었고, 이렇게 또 부산에서는 십 퍼센트 남짓 지지율을 받을 정도로 인정을 못 받은 시절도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희 민주당이 추구하는 가치는 일관됐거든요. 근데 다만 지난번 촛불혁명 과정을 통해서 저희 민주당이 추구해왔던 정의라든지 평화라든지 그리고 공정, 뭐 통합 이런 가치들이 국민들이 바랬던 가치하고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 이번 선거 결과로 나타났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민주당이 어려울 때나 좋을 때나 이렇게 당을 꾸준히 지켜왔던 부분 때문에 저에게 그런 좀 과분한 그런 평가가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때로는 그런 힘든 과정을 거쳐서 지금 이제 이 자리에 오르셨는데요. 이제부터는 앞으로에 대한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사상 최초의 여성 시의회 의장 후보가 되셨고 또 최연소 후보가 되셨고 여러 가지 지금 앞에 붙는 타이틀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네.
앞으로 시의회는 어떻게 꾸려갈 계획이신가요?
그 기존의 부산시의회는 부산시의 다양한 갈등 현안에 대해서 뭐 예를 들자면 기장 해수 담수화 문제라든지 중앙버스 전용 차로제 문제라든지 이런 시민들이 불편을 느끼시고 갈등하는 현장에 시의회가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갈등의 현장에 시의회가 찾아가서 시민들을 설득하고 또는 의견을 조율하는 그런 현장형 시의회를 만들겠다는 게 일 번의 약속이고요. 두 번째는 부산시의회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부산시의회가 내린 결정이 시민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도 저희가 알려드릴 수 있지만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나 직접 찾아뵙고 하는, 직접 소통하는 부산시의회를 만들겠다는 약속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사실은 저도 이제 많은 차량이라든지 의전을 받게 될 텐데요.
네.
저는 그 의전이 굉장히 낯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불필요한 특권을 내려놓는, 그렇게 그게 낯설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내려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특권을 내려놓는 부산시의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아, 시민들과 가장 가까운 시의장님이 되실 것 같은데요. 이제 시의장님이 이제 내일이면 이제 되실 텐데 그 전에 아, 또 시의회를 구성하는 한 명의 시의원이시기도 하시잖아요.
네.
부산 시의원으로서 부산을 앞으로 어떻게 좀 나아가야 될 방향을 본인이 구상하고 계신 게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먼저 제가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 우리 부산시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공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이 공간을 어떻게 나누는가가 부산시가 부산 시민들을 어떻게 대하는가의 척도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시청사 건물이 있을 거고 시청사 외에도 다양한 건물들이 있을 텐데 이 공간들이 시민들에게 얼마나 개방되고 활용되고 있는지부터 체크할 생각입니다.
네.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부산시가 가고, 갖고 있는 공공적 자산을 지금까지는 소수가 독점하고 있었다면 이것을 보다 많은 시민들에게 돌려드리고 개방하는 그런 일에 좀 집중할 생각입니다.
네. 아, 근데 이번 시의회 구성을 보니까 아, 굉장히 파격적인 게 또 있더라고요. 또 부의장 후보께서도 이성숙 의원이 되셨어요. 사상 최초의 여성 의장단이 구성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는데 지금까지 기존의 부산시의회랑은 정말 많이 다른 모습일 것 같거든요.
네.
저희가 뭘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네, 저희 부산시의회도 뿐만이 아니라 경남도의회도 지금 도의회 의장께서 아마 여성으로 결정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부산, 울산, 경남이 예전에는 수도권에 비해서 좀 뒤처져 있다, 뭐 정치적으로 조금 더 촌스럽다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였는데 이제 뭐 부산, 울산, 경남이 거의 이제 그 정치의 변화를 선도하는 그런 뭐 상징적 의미가 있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
네. 보수적이다라는 얘기가 많았죠.
기존의 남성 중심으로 바라봤던 부분에 대해서 저는 젊은 여성, 그리고 이성숙 의원님께서는 또 조금 더 이제 연세가 있으신 여성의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보다 많은 시민들의 의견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시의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말씀만 들어도 지금 굉장히 든든한데 그래도 일각에서는 너무 젊은 초선 의원이 시의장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또 걱정의 목소리가 있더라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선 가슴 깊이 새긴다는 말씀 드리고요. 근데 기존의 부산시의회가 또는 부산시의회 의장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어떤 분들이었는지 부산 시민들이 저는 그렇게 많이 알고 계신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우려를 해주시는 분들은 어, 기존의 부산시의회 의장의 모습만 기억하시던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부산 시민들이 바라는 부산시의회 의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뭐 시장하고 기싸움에 지지 않느냐, 공무원들 군기 잡을 수 있겠느냐 이런 우려를 하시는데요.
네.
기싸움 안 하겠습니다. 정책과 논리로 싸울 일이 있으면 싸울 거고요. 공무원들 군기 잡을 생각 없고 공무원들 설득하고 그리고 혁신하자고 손을 잡고 함께 나가는 그런 의장이 되면 그런 우려들은 좀 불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부산시 예산이 참 엄청나잖아요.
네,
이 부분에 있어서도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알겠습니다. 어, 사실은 우리가 부산시의 예산을 어디에 먼저 쓸 것인가라고 하는 우선순위를 정하는 가치가 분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시의회가 하는 역할이 부산시의 예산을 어떻게 쓸 건지 결정하는 것, 그리고 공무원들의 인력을 어떻게 배치할지 결정하는 것, 이것이 정치의 가장 중요한 일인데 거기에 덧붙여 하나가 더한다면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가치들 중에서 무엇을 가장 우선으로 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컨대 무상급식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에게 밥을 공짜로 먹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다라고 하는 가치를 결정했기 때문에 무상급식이라는 제도가 뒤따라온 것이거든요. 저희 부산시의회는 사실은 시민참여 그리고 공정, 정의라는 기본 가치를 중심에 두고 이 가치에 따라 예산을 배분하고 있는지 하고 있지 않은지를 우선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전해주시죠.
네, 새로운 부산시의회에 대해서 거시는 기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을 바꿔야 하는 다양한 혁신의 과제들에 대해서도 깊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시민들에게 여쭙고 시민들의 의견을 더 듣고 잘 해나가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어, 초반이니까 질책보다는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로운 부산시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후보님이라고 이제 불러드렸는데 내일은 이제 의장님이 되시는 거잖아요. 그런 약간의 호칭만 바뀌어도 약간의 그 거리감이 느껴지는데 그걸 다 내려놓겠다고 하시니까 앞으로 정말 기대 많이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은 부산시의회 최초의 여성 의장 후보인 민주당 박인영 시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